여러분들 고등학교에서도 뭐 밑줄 쫙 긋고 요점만 다이제스트해서 가르쳐주는 것이 제일 잘 가르치는 교육이라고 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하게 하는 질문을 주는 게 최고입니다. 최근에 MOOC라고 해서 Mass Open Online Course라고 해서 이제는 뭐 하버드나 스탠포드 대학의 교수들도 이제는 MOOC 같은 데서 동영상으로 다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특강하는 거 여러분들만 듣는 게 아니라 이제는 시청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학에서 강의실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강의하는 걸로 다 되나요? 20세기에는 그렇게 닫혀진 폐쇄형에서만 가장 뛰어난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고려대학교 교수면 고려대학교를 들어와야지만 제 강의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지금 시청자들이 보는 것과 같이 제 강의를 누구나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왜? 이러한 새로운 형태로 동영상들이 유포될 수 있기 때문에. 다음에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거꾸로 교실입니다. 고등학교에도 지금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옛날에 20세기에서는 강의는 교실에서 하고 문제를 푸는 것은 집에 가지고 가서 숙제를 풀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제출을 했습니다. 지금은 거꾸로 돼 있습니다. 강의나 책은 집에서 보고 학교에 와서는 교수님들이나 조교하고 같이 주어진 문제를 풀고 토론하는 것이 학교에서의 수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뭐 한 50명 계속 강의하고 칠판에다 쓰고 그럼 받아쓰고 시험 문제는 그거 막 외워갖고 토해내고 그러면은 A 받고 이런 시대는 이미 21세기에는 지나갔다는 겁니다. 21세기에는 문제를 던지고 어떻게 생각하는가 생각하는 거에서 이 사람의 잠재력을 끌어내 주는 것이, 그것이 바로 교육이라는 것입니다. 대학도 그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대학에서 해야 되는 것은 단순하게 지식만을 우리가 얻어서는 안 됩니다. 자, 엘리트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가? 좋은 대학에서 사회적 책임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불어 사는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많은 나라에서는 한두 시간씩 양동이에 물을 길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결해 줄까? 간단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게 작게 보이긴 합니다만 드럼통 같은데 플라스틱으로 가운데 구멍을 뚫는 통을 개발을 해서 거기다 물을 가득 부으면 어린아이들도 거기다 새끼줄 같은 거 물고 끌고 가면은 무거운 물에 잘 굴러서 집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런 아이디어들을 해주는 겁니다. 수동식 세탁기 나왔는데 이거는 MIT 대학에서 성공한 케이스가 바이아슬론이라는 거가 있는데 그건 뭐냐 하면 1등을 한 건데 학부 학생들이 만든 겁니다. 세탁기 여성들이 굉장히 시간을 많이 버리면서 힘을 많이 들이는 건데 아이고 세탁기 나눠주면 되지. 안 되는 게 전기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자전거 바퀴에다가 체인을 감아갖고 이 세탁기 드럼이 돌아가게 해갖고 빨래가 되는 그러한 거를 만들어줘갖고 보급을 하는 겁니다. 기업에서도 연말이 되면은 그것도 뭐 나쁜 건 아니지만 그거보다는 한 단계 올라가야 된다는 것이 연탄 배달하고 사진 찍고 내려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대학교 같은 데서는 그런 봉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지금 전기 쓰는 거에 10%만 쓰고도 편안하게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는가에 대한 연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제가 하는 총장으로 취임하고 나서 시도한 몇 가지의 왜 이런 일을 하게 됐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산무정책이라는 것을 내었습니다. 하나는 출석부 안 불러도 된다. 또 하나는 시험 감독을 안 해도 된다. 교수님들이. 상대평가를 안 하고 절대평가를 해도 된다. 야, 이건 뭐는 개혁적인 것을 하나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21세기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학생들이 수업에 들어오는 것은 의무가 아니라 권리입니다. 수업료 내고 내가 교수님한테 좋은 강의를 듣겠다는 권리이지, 교수님이 얘네들을 볼모로 잡아놓고 너 안 오면은 <laughs> 점수 깎고 이런 거는 20세기 방식입니다. 상대평가, 절대평가하면 됩니다. 이것을 너는 몇 점, 너는 몇 점에서 평가 20%는 A, 30%는 B 이렇게 주다 보니까 학생들이 치열하게 성적 갖고 경쟁을 대학에 와서도 합니다. 시험 감독, 제가 다녔던 스탠포드 대학에서는 시험 감독이 없습니다. 그냥 없는 게 아니라 교수가 학생이 시험 볼 때 들어가서 감독을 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탠포드 학생들은 미국을 이끌어갈 엘리트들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명예 시험 답안지 앞페이지에 명예선서가 있습니다. 나는 명예스럽게 부정행위를 하지 않는다라고 사인을 하고 시험을 봅니다. 21세기는 그래야 되는 겁니다.
오픈 북을 하던가 집에 가서 프로젝트를 해오든가 다 자기의 머리로 창의적인 이야기를 해야지 외워서 쓰는 것은 여기 휴대폰 꺼내면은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유연학기제, 우리는 꼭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게 신이 정해준 건가요? 중간고사, 기말고사만 봐야지 이 학생들이 제일 공부 잘하게 평가할 수 있는 건가요? 중간고사 기간 동안 일주일 쉬고 기말고사 동안 일주일 쉬고 16주 강의 일주일에 3시간씩 아주 정해놓은 것이 제가 대학교 다니던 1970년대하고 지금 거진 40년이 지났는데도 더 지났는데도 똑같습니다. 제가 물어봤더니 규제도 없대요. 사실 48시간, 3시간씩 16주 하면 그것을 일주일에 5시간씩 하게 되면 10주면 끝납니다. 그러면 이 학생들은 일찍 3월에 시작하면 5월 중순에 끝나면 5월 중순부터 미국 학생들처럼 9월 되기 전까지 외국에 인턴을 가도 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대학은 여러 번 강조하지만 지식을 전수하는 곳이 아니라 지식을 만들어내는 생산 공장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뭐 긴 시간 잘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만 21세기 대학이 이렇게 바뀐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학은 변화할 것입니다. 변화하지 않고 20세기 스타일로 머물러 있으면은 우리나라의 비전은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것은 유일하게 인적 자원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척하는 지성을 저희가 양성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